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공복 유산소 시작을 했습니다. 뱃살이 좀 더디게 빠지는 것 같아서 매일 하는 걸 시작을 했고요. 사실 매일매일 눈바디는 뭐 화장실을 갔냐 안 갔냐, 뭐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진짜 천차만별로 다르더라고요. 매일매일 유-, 유산소 하고 오후 운동까지 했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배가 튀어나와 보이고, 그래도 저는 개의치 않고 꾸준히 제 루틴대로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오늘 눈바디고요. 저 쭈글쭈글한 거 보이시죠? 이게 진짜 말, 그러니까 좀 두께가 얇아졌다고 해야 되나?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땐 별로 차이 없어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힘을 줬을 때 이 쭈글쭈글한 게 이게 엄청 많이 없어졌다는 거거든요. 눈바디 매일매일 체크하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. 어제자 인바디고요. 체중은 좀 높게 나왔는데 인바디 점수가 십이월에 재고 올랐습니다. 일단 기초대사량이 올랐고 체중은 올랐지만 근육량이 늘었고 체지방량이 엄청 내려갔어요. 완전 이상적인 인바디 아닌가요? 체지방률도 떨어졌어요. 그렇게 안 떨어지던 체지방률이 떨어지고 제가 진짜 건강하게 식단하면서 빼서 그런 것 같아요. 이건 아니고, 그래서 근육량은 이렇게 되고 체지방량은 이렇게 되고 체지방률은 이십이 점 구입니다. 저는 항상 이렇게 깜깜할 때 도착을 하고요. 먼저 스트레칭을 하고, 이 동작이 원래는 진짜 안 됐거든요. 근데 투명 의자 이 상태로 한, 한 시간은 있을 수 있어요. 그만큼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는 걸 새삼 스트레칭을 통해서도 느꼈답니다. 여기서 진짜 힘든 동작들 몇 개 있는데 솔직히 아직도 힘들거든요. 그래도 해요. 다 했으면 이제 유산소를 타줍니다. 런닝머신을 타고요. 경사도는 구 점 오로 했다가 별로 안 힘들면 그냥 십이로 올렸다가 또 한 십오 분 탔다가 다시 또 힘들면 내렸다가 이렇게 인터벌식으로 진행을 해줍니다.
엄청 허벅지가 터질 것 같아도 해요. 이것도 매일매일 몸 상태에 따라서 경사도 십이로 올린 게 힘든 날도 있고 안 힘든 날도 있는데 오늘은 안 힘들었거든요. 뛰는 건 아니고 걷는 건데 제가 영상 속도를 좀 빨리 해서 뛰는 것처럼 나왔고 진짜 땀이 많이 나더라고요, 오늘은. 이게 인터벌의 효과입니다, 여러분. 숨 찰 때까지 하면 돼요. 마지막 이십구 분에서 삼십 분, 일 분 동안은 경사도 최고가 십육이거든요. 그렇게 진짜 묵직하게 걷고 나면 와, 이제 커피 마실 수 있다, 집에 갈 수 있다, 진짜 엄청 행복해요. 저는 저기 표시되는 칼로리에 되게 연연하는 다이어터예요. 사실 뭐 저만큼 빠진다고 저게 정확하진 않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저는 연연합니다. 뿌듯하고요. 자꾸 땀난 거 자랑하죠? 아, 저 진짜 뾰루지 언제 없어질까요? 진짜 오래가요. 아, 원래 삼십 분 타고 내려와도 되는데 이 런닝머신이 사십 분으로 설정이 돼 있어서 그냥 마지막 십 분은 그냥 경사도 내리고 천천히 걷거든요. 그래서 사십 분 채우면 자동으로 꺼지니까 여기까지 합니다. 폼롤러로 종아리 풀어주고 나옵니다. 진짜 이때 마시는 아아가 진짜 맛있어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